아, 우리 쏜다 이쪽.
어, 여기. 어, 내려오는데? 여기?
확인.
바로 뭐야? 아, 저 문 깎아줘.
혹시 나간 빨갑이다. 이 새끼 빨갑이다. 어, 이 새끼 핵인 것 같은데?
어?
저거 더 호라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존나 이상한데?
어, 확인 확인. 아, 확인 듯.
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해.
이 새끼, 그냥 도망가, 도망가.
아, 확인 확인. 나 동굴로 뺨.
6일, 6일. 이거. 그냥 살아, 살아. 살 사람은 살아. 죽어도 되니까. 컵도 있으면.
확인 확인.
그냥 존나 세.
아,
와, 이 새끼. 나.
씨발.
와, 씨발.
나가 이 새끼야!
이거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와, 개빠꾸다 씨발. 아, 개빠꾸다 씨발.
아,
어, 너무 빠꾼데 이거?
점프 타, 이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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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타야 돼, 이거. 답 없어, 이거. 너무 죽을 것 같은데?
이게로.
어, 그냥 반대 방향으로 튀어. 이 새끼.
오,
이 새끼.
오?
와, 뭐야. 아니, 이거 너무 빠꾼데?
이 새끼 진짜 또라이다.
아, 이거 너무 빠꾼데 이거는?
아니, 존나 잘 쏴. 와.
와, 나 처음 봐 이런 거.
아니, 씨.
와, 나 처음 봐.
어?
아, 나 처음 봐 씨발.
와. 아니, 지려. 이 새끼 샷 미쳤어.
아니,
아니, 씨발 처음 보는데 진짜 이런 거는? 아, 진짜 에펙하면서 처음 봄 진짜로.
와. 와, 지린다.
아, 이거 카스에서 본 거 같던데? 그 바닥 쏘면서 씨발.
아니, 아니, 어쩐지 나 쏘다가 바로 Elma님 쏘더라, 미친놈.
아니, 그러니까 이 새끼.
아,
아니, 하복으로 장거리 그냥 다 박았어, 진짜로.
쟤.
아, 저 형님, 씨, 어이가 없네.
아니, 이렇게.
어! 어!
와, 아, 그분이다.
오오오!
아, 씨.
아야, 형님이야, 형님이야, 그분이야.
와, 왔다. 형님이야, 형님이야.
아유, 야, 에이펙스 kill 21kill인데 이 게임에서 다 한 거 같아, 씨.
아.
야, 12kill이야, 12kill. 아, 어떻게 쏘는지 나 구경 좀 해야겠는데?
Holy shit.
아, 아, 존나 웃겨. 아, 미치겠네.
와, 미친놈이네, 그냥.
아니, 아니, 아니. 야, 호라이즌 가만히 섰어. 얘 뭐지?
아니, 이 형님, 씨발, 뭐야, 이거.
표정한다.
야, 우리가 관전하니까 핵 끈 거 아니야?
와, 임페리얼 할랄, 진짜.
아, 그런가? 야, 근데 의미가 있어, 이게?
그니까.
아니, what the fuck.
임페리얼 할랄.
아, 누가 보면 잘하는 키만 줄 알았네.
I'm cheating, I'm cheating.
I'm cheating, I'm cheating, I'm cheating. I'm fucking shit. I got aimbot. I have aimbot.
아, 이 새끼 다 하는데? 이 새끼 뭐야, 쳐다보는데, 이상하게?
나 이 샷 한 번만 보고 나가면 안 되나? 이거 궁금한데?
어, 도망쳐.
아니, 아까 전에 그 샷이면은 어떻게 쏠까?
아니, 아니, 야, 얘 보여, 얘 보여, 얘 보여, 얘 보여.
야,
지렸다.
와.
수류탄부터가 약간 달라, 이게.
와, 씨,
아니, 아, 보여, 야, 다 보여, 얘는. 야, 야, 보고 가, 얘 보고 가잖아.
어, 오오오. 과연? 오!
와, 씨.
오, 씨!
와, 미친.
Oh my god!
와. 아니, 올해도 바뀐 거
Holy
아니,
같더라, 그러게.
shit!
아니, 뭐지? 아, 개지려, 개지려.
와.
와, 와, 우와.
Oh my god!
와.
오, 씨발! 오, 오, 좋대!
와. 와, 지린다, 이거.
야, 뭐야?
아니, 뭐지?
오, 야,
와. 아니, 방금 그 큐 한 번 해가지고 3명을 죽였어, 방금. 그 원클립으로.
아, 뭐지?
야, 게임 재밌게 안 돼.
와.
와,
와.
아,
씨발.
아니, 패드오라 그냥 상대도 안 돼.
야.
미친.
아니, 이게, 야, 이거 한 판을
와.
아,
정상적으로 끝낼 수 있다고, 이게? anti-cheat를 피하고?
와, 진짜 미쳤다.
아, 아, 나 뭐지?
야, 지랄, 와.
아, <clears throat> 나 뭐냐? 나 다마랭 이제 쌍망 따는 법에서 올려야겠다.
야.
이제 페파나 다른 걸로 안 되니까 그냥 호라를 해버리네.
어? 조정하나?
아니, 호락 쇼업으로 이렇게 잡는 건 처음 봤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이 새끼만 예전 호라 그 너프되기 전에 그 devotion 그거 보는 것 같아.
아, 씨, 뭐지? 어? 아이, 뭐,
아니, 궁은 왜 쓰는 거야?
와,
싸가지고 궁이야. 아, 왜 쓰는 거야?
의미가 있어?
궁 의미가 없잖아.
와, 씨발.
아유.
와, 와,
야, 임피리얼 그 치터야, 씨발.
와, 지려 그냥.
아, 좆된다, 씨발. 아, 쌍마세즈 당했다.
아, 진짜.
아니, 쌍세, 아니, 쌍망 이 땄어.
아.
와, 와, 미친.
와. Oh my god.
와, 공중에서 탭스하면서 그냥 노줌으로 다 박은 게 그냥.
Shit.
<laughs>
와, 와.
와, 와.
와,
왜?
와. 그저 숭배할 수밖에 없는데?
형님 지린다 진짜.
야.
야, 한국인 피해자 한 명 더 나왔다.
야.
아니, 아, 진짜 쌍새 땄어.
와,
와우.
지렸다.
와.
와.
씨, let's go.
아니, 아, 게임 망했네.
아니, 나 피가 그 내가 가진 체력이 175, 아니 200, 175인데 내 피에 데미지가 300이 들어왔어. 이거 뭐야?
어우, 나 마지막에 안 볼래.
아,
너무 가슴이 아프다, 이거.
아니, 씨.
어, 너무 무서운데, 진짜? 오금이 떨리는데, 이거.
와,
어,
아니, 와, 와 진짜 이건
바꿀까? 서버?
<laughs>
재앙이네 그냥.
아,
또아니 서버 바꿀까?
아, 아니 근데 이렇게 죽으니까 화도 안 나는데?
뭐?
쟤네 게임 끝나서 우리 또 만날 수도 있어.
뭐,
아니 이거 서버 바꿔야지.
그래가지고,
이걸 보고서 똑같은 서버에서 계속 할 생각을 해?
어디 갈까? <laughs> 어디,
아, 어디 갈까?
정신 나갔어?
어디 갈까나?
진짜 말도 안 되지.
어디 갈까?